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갤럭시 Z플립7과 폴드7에 관한 내용 이어갑니다. 이번 Z플립7과 폴드7의 일부 스펙 사항들이 중국 웨이보 그리고 해외 매체들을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먼저 Z 폴드7입니다. 이번 Z 폴드7 같은 경우 공식 스펙 시트상으론 접었을 때 기준 8.9mm 그리고 펼쳤을 땐 4.2mm 두께를 가질 것이라고 하며, 이 수치 같은 경우 지난번에 접었을 때 9.0mm 그리고 펼쳤을 때 4.5mm 두께를 가질 것이라는 내용과는 다릅니다. 참고로 8.9mm란 두께 같은 경우 내부 화면에 탑재된 플라스틱 베젤 부분을 제외한 수치일 것으로 보이며, 무게 같은 경우 215g 무게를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 Z 폴드 SE처럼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며, 커버 스크린에 탑재되는 전면 punch hole 카메라 같은 경우 10메가픽셀 셀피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 크기 같은 경우 공식 스펙시트 상으론 내부 기준 8.0인치 그리고 외부 기준 6.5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이라고 하며, 테두리 프레임 같은 경우 티타늄이 아닌 알루미늄 프레임이 탑재되나 기존 아머 알루미늄 2.0 소재보다 더 개선된 알루미늄 프레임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칩셋 같은 경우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Z 플립7입니다. Z 플립7 또한 플립6 대비 얇아지고 가벼워졌으며 접었을 때 기준 13.7mm 그리고 펼쳤을 때 기준 6.5mm 두께를 가질 것이며 무게는 188g 무게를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기존 플립6 같은 경우 접었을 때 기준 14.9mm 그리고 무게는 187g 무게를 가지고 있었으며 조금 가벼워지고 많이 얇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Z 플립7에는 full 커버 스크린이 탑재되면서 외부 4.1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내부는 21대9 비율의 6.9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내외부 모두 120Hz 주사율을 지원하고 밝기는 최대 2600니트까지, 그리고 배터리는 기존에 알려진 대로 4300mAh 배터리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칩셋 같은 경우 엑시노스 2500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 Z 플립7과 폴드7의 국내 출고가 부분에 대해서 국내 매체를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 유럽처럼 똑같이 국내에서도 Z 플립7과 폴드7 모두 가격을 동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국내 사전 예약 일정 같은 경우 15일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22일부터 사전 예약자 대상으로 사전 개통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14일 이전에 사전 예약이 끝난다는 내용이 있으나 현재 국내 매체 및 통신사를 통해 언급되고 있는 일정을 봤을 땐 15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